전세하고 매매가 다 폭등하기 때문에 거대한 분양시장을 연하는 거죠. 새로운 타입의 new 리츠예요. 리츠. 투자하고 거주하고 소유하고 축적하라가 이 기본적인 컨셉이에요. 새로운 유형의 주택 상품이면서 주거 사다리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내년에 우리나라 경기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더라고요. 외부 변수도 지금 뭐 트럼프 당선 이후에 뭐 무역 제재라든지 관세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뭐 경기 침체는 너무나도 좀 심각한 상황이고 여러 가지 이런 변수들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서울 아파트 상승이 이런 어떤 외부 변수의 어떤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보면 좀 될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의외로 문제가 좀 심각해질 수 있는 게 트럼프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예요. 사실은. 트럼프의 특징이 제가 봤을 때 두 가지인데 매우 전략적이라는 거하고 두 번째는 절대 파국으로 안 가요. 전쟁까지 안 가요. 사실은. 아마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런 전쟁들을 이 사람이 정말 멈춘다게 한다고 하면 첫 번째는 글로벌 차원에서의 어떤 변동성 같은 걸 아예 없어버리는 거죠. 리스크가 없어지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각종 세제 완화하고 규제 완화가 들어갈 거예요. 그럼 미국 경제가 좋아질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 경제가 좋아질 수 있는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요. 다만 관세를 올리면은 인플레이션이 올 거기 때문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릴 거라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네. 네.
그건 잘못된 어프로치예요. 기준금리부터 내려요.
아, 네네.
왜냐면 경제 활성화 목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동시에 관세도 올릴 거예요. 그러면은 기준금리를 내리면서 관세를 올렸을 때 효과가 뭐냐면은 관세가 올라간다고 하면은 인플레이션이 언젠간 발생하는데 관세 올리는 날 요이 땅에서 인플레이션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네. 네.
그거 트럼프 일기 때 우리가 봤어요. 트럼프 일기 때 관세 올린 다음에 기업들이 비용 부분을 자기들이 우선 테이크해요. 근데 경기가 괜찮아지니까 인플레이션까지 안 갔어요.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아마 어떻게 보면 미국부터 시작할 건데 유동성이 대폭발할 수도 있어요.
아, 오히려.
오히려 미국이 유동성이 대폭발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한은 총재님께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나라 중앙은행은 미국에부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네.
미국 중앙은행이 지금 금리 내렸고 미국 연준보다 먼저 유럽 중앙은행하고 영국이 먼저 내리기 시작했어요. 글로벌에서 지금 다 내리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안 내린다? 경기도 안 좋은데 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결국 유동성이 우리도 확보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건 경기랑 전혀 상관없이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고물가가 왔는데 사실은 인플레이션율 2%대 물가 상승률이 온 거지 우리가 고물가를 잡은 건 아니거든요. 이 상황에서 유동성까지 더 많아진다고 했으면은 이거는 자산시장에 또 다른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아마 유동성이 아마 내년이나 후년쯤에 아마 끝장나게 풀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가끔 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득의 게임이 아니에요. 유동성의 게임이 또 다시 나타날 수 있어요.
버블의 현상이 다시 한번 또 도래할 수도 있겠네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관세가 올릴 건 저도 확실하다고 생각해요. 관세가 올라서 미국이 인플레이션이 왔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올릴 거라는 건 완전히 잘못된 접근이라는 거예요. 기준금리 무조건 내려요. 그거는 트럼프 일기를 봐야 돼요. 트럼프 일기 때 옐렌이 딱 임기 마치자 쫓아버렸어요. 트럼프가. 그 다음에 파월을 꽂았다고 해요. 파월이 공화당 의원이에요, 사실은. 파월이 된 다음에 기준금리 0.5에서 트럼프 일기 때 19년까지 2.5까지 올렸어요. 그때 트럼프가 파월을 계속 공격해요. 올리지 말라고. 이번에도 파월 임기가 2026년까지인데 본인이 알아서 행동할 거예요.
네.
예, 내리던지 아니면 그때는 쫓아낼 겁니다.
그래도 기준금리가 인하되게 되면 금리 자체는 이제 하향 안정화가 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지금의 기준금리 상승은 사실은 트럼프에 대한 리스크가 반영된 거라고 봐요, 사실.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완화가 된다고 하면은 그것도 약간 쿨 다운 될 것이고, 기준금리 하락세가 명확해지는 순간 그게 국채금리 먼저 선방향되기 때문에 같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럼 국채금리가 떨어진다고 하면은 사실은 주담대도 같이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수순으로 읽혀요. 예, 금리 인하, 그리고 국고채 인하, 그 다음에 주담대 인하라는 거는 장기간에 걸쳐서 나타날 현상이라고 봐야 돼요, 우리가. 예.
네. 그럼 자산 시장에는 오히려 뭐 상승으로 좀 작용할 가능성이 좀 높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중앙정부하고 서울시가 88 대책은 그 효과가 없었습니다만 그 다음에 10월 달에 나온 것들은 좀 어느 정도 작동을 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좀 더 정교하게 좀 빨리 뭔가를 내놔야 돼요, 지금. 예.
아무래도 교수님이 2024였나요? 그때 이제 대책으로 뭔가 서울 지역에 그린벨트 해제를 통해서 공급을 좀 늘리는 걸 한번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번 정책에서 그 정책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혹시 시장에 어느 정도 좀 영향을 줄까요?
사실 2024년에 제가 얘기했던 정책이 크게 두 개인데, 하나는 이제 국공유지하고 그린벨트 빨리 풀어가지고 랜드뱅킹에서 분양시장 열어야 되는 거고, 그게 88 정책에 우선 나왔고요.
네.
근데 그때는 효과가 없었죠. 왜냐하면 명확하지가 않았으니까. 근데 지금 10월 달에 한 건 국토부에서 그때도 사이트가 어딘지 물량까지 어느 정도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래도 이게 시장에는 좀 작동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더 나가서 저는 이게 이제 리츠랑 같이 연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공간 시장 측면에서 우리가 물건을 조성을 한 거예요. 토지를 clearing 한 거.
네.
그게 88 대책이고, 그 다음에 파이낸싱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걸 하기 위해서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리츠랑 같이 연결이 돼서 그렇게 한다고 하면 좀 두 개가 굉장히 폭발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또 국토부하고 서울시하고 빨리 좀 의견을 좀 모아서 사이트도 정하고 그 다음에 좀 새로운 상품들을 많이 만들면은 시장에서는 뭐 작동 가능성이 높아지리라고 봐요. 개인적으로는.
아, 네. 교수님께서 진짜 안 그래도 우리 사회에 좀 한 제시해 주셨던 한국형 뉴 리츠, 전 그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감명 깊게 좀 느꼈는데 아마 아시겠지만 좀 한번 설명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주거복지 측면에서 새로운 유형의 주택, 새로운 주거 자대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한국은행과 같이 연구를 했던 게 이제 새로운 타입의 new 리츠예요. 리츠. 그러니까 리츠라는 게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에서 트레이드 되는 거니까 새로운 이제 public equity 상품인 거예요. 사실은 공공에서 트레이드가 되는 equity 상품. 그러면 가계대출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죠. 가계대출은 프라이빗 론이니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생각했던 이 new 리츠라는 거는 기본적인 구조는 보증금으로 투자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거주를 할 수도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보증금으로 리츠 회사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리츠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토지를 소유를 해요. 그리고 투자자이기 때문에 만약에 투자금을 매각한다고 했을 때 자산 취득까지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하고 거주하고 소유하고 축적하라가 이 기본적인 컨셉이에요. 예를 들어서 10억 원짜리 주택이라고 하면은 1억 원 정도를 리츠한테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리츠에 대해서만 투자를 했지 리츠가 갖고 있는 건물을 소유한 건 아니에요. 건물은 리츠 소유이기 때문에. 그럼 거기서 본인이 들어가서 산다고 했을 때 리츠 회사에 임대료를 내요. 리츠는 기본적으로 net profit의 90%를 돌려줘야 돼요.
네.
소득이 났을 때 이 사람은 배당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리츠를 매각하고 나가는 순간 매각 차익에 대한 그 차익까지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은 10억짜리 주택이 있다고 했을 때 5억 돈 내고 그 건물을 사든지 5억이란 돈이 없으면은 전세나 월세로 가는 거죠. 그게 아니고 새로운 중간 유형의 새로운 상품이 나온 거죠. 1억을 내고 리츠로 들어가서 사는 거죠. 그래서 이게 새로운 유형의 주택 상품이면서 주거 사다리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10년 정도 있으면은 저희가 계산했을 때 60에서 한 100% 정도 자산 취득이 나타나요. 그러면 1억 투자해서 6천에서 한 1억까지 볼 수 있으니까 거주하면서 자본 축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예.
네. 그래서 가계부채도 잡고 거주 안정성도 확보하고 투자도 하는 이런 개념으로 괜찮다라는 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정책이 좀 성공하려면 그래도 첫 시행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게 이번에 처음 시작하는 이런 공공택지라든지 그린벨트를 푼 이런 쪽에서 이제 성공을 한번 일으켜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무조건 맨 처음에 성공 케이스가 나와야 되는 것이고, 그거는 서울시가 지금 땅값이 너무 올랐기 때문에 땅값이 저렴한, 특히 이제 공공에서 인센티브로 지금 토지를 조성할 거 아니에요. 88 대책 이후에 나왔던 부분들.
네.
그럼 거기랑 같이 가야죠, 이게. 여기서 리츠라는 거는 공공적 인센티브가 들어가나 리츠 운영사는 민간이어야 될 것이고, 다만 임대료에 대한 캡은 합니다. 그리고 브랜드 자체는 민간 브랜드여야 돼요. SH, LH 브랜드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힐스테이트 래미안 브랜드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건설회사는 그냥 fee base로 해가지고 건설만 하면 되는 것이고, 제가 여기서 좀 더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우리가 리츠의 역사가 싱가포르하고 일본하고 비슷해요. 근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동남아에서 어마어마한 일을 하면서 미국까지 진출해요. 근데 우리는 그런 리츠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리츠 상품 자체가 리츠 산업의 고도화까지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산 운영업의 고도화하고 리츠 산업 자체의 고도화.
일단 뭐 우리 사회에 좀 새로운 어떤 화두를 좀 제시를 해주셨는데, 빌라는 또 수요가 또 부족하다 보니까 도심형 주택 같은 공급을 좀 늘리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아파트는 좀 공급 자체가 좀 많이 힘든 것 같더라고요. 짓기 시작해도 이제 한 4년은 걸리니까. 특히 아파트 부족 상황이 앞으로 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좀 미칠까요?
우선 첫 번째로 이제 신규 공급 물량이 없으면은 맨 처음에 나타나는 건 무조건 전월세 폭등이죠. 전세 월세가 지금도 계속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 있는 거니까 전월세 폭등하고 있으면 그 가격엔 내가 매매로 들어가지 하면서 전세에서 매매로의 tenure choice가 당연히 발생하는 것이고, 근데 입주 물량 없으면 무조건 전세부터 올라가요. 그 다음에 매매로 가는 것이고, 근데 이 tenure choice가 올해 초부터 나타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슈퍼 사이클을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제가 작년 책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빨리 거대한 분양시장을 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우리가 좀 다른 게, 미국도 지금 물량 부족을 계속 얘기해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 6월달 기사를 보고서를 보면은 물량 부족하고 기준금리 인하할 거기 때문에 올해 미국 전국적으로 4% 오를 거고 내년도 4% 오를 거라고 봐요. 근데 2020년부터 약간 캄 다운 할 거라고 봐요. 그 이유는 미국은 단독주택이에요. 단독주택 1년 안에 져요. 착공부터 3년이에요. 그죠? 착공 전 인허가 어쩌고저쩌고 하고 여기도 한 2, 3년이에요. 최소 5년이라고요. 최소 5년. 지금 인허가 물량이 없잖아요. 토지 가격이 비싸니까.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팩트로 봐야 되는 거고, 그럼 지금 해야 될 건 뭐냐면은 이렇게 놔뒀을 때는 전세하고 그 매매가 다 폭등하기 때문에 거대한 분양시장을 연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축 아파트에서 매매가 되는 관심을 분양시장으로 땡겨버려야 되는 거죠. 분양시장을 땡기려면 아무래도 매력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린벨트나 국공유지는 그러니까 토지 가격이 싸기 때문에 주변 대비 한 70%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거기다 리츠 붙이고 하면 더 매력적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여기 있는 수요를 일로 지금 옮겨버려야 돼요. 그러면서 민간이 빨리 짓게 해야 되는 거죠. 사실 안 그러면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거 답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교수님 말씀하시는 슈퍼사이클의 전조가 지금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새로운 분양시장의 어떤 사전 청약 같은 이런 제도를 통해서 수요 자체를 이렇게 일단은 다운을 좀 시켜야지만 이런 어떤 가격 자체를 좀 억누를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그거를 우리가 이명박 정권 때 봤어요.
보금자리 주택에서 효과를 좀, 네, 맞습니다.
네, 보금자리 정책 딱 그거잖아요. 보금자리 딱 나온 때부터 2010년부터 2013년 초까지 가격 서울은 그냥 쭉 빠져요. 우리 지금 그거 해야 돼요, 지금. 예.
그래서 지금 88 대책 이후로 나왔었던 그린벨트 이제 풀어서 하는 것들을 이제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한국형 뉴 리츠라는 어떤 파이낸싱을 도입해서 좀 하게 되면 좀 수요 자체를 좀, 예, 끌어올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뉴리치는 사실은 분양까지는 안 가고 리치한테 하는 거니까 100이 있으면 뉴리치 한 30 하고 70은 뭐 집을 소유하고 싶은 사람 있을 테니까 분양시장을 열고 다양한 걸 거기서 섞어야죠.
그 정책이 좀 성공하려면 어떤 성공 조건이 좀 있을까요?
서울시가 제일 중요해요. 서울시가 토지 작업을 해야 되는 거니까 SH 서울시가 빨리 토지 작업 잘 했으면 좋겠고요. 보상 같은 것도 이제 그분들이 원하는 만큼 보상 빨리 해주고 토지를 빨리 깔끔하게 만드는 거 여러 군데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하고.
제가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용산국제업무지구는 이미 땅이 있잖아요.
네.
거기는 코레일 땅이죠. 국토부가 상위 기관이고 서울시가 인허가권자니까 그러니까 전 세계 어느 업무지구도 다 오피스를 넣지는 않잖아요.
네.
절반은 아파트 넣으니까 제가 대충 계산할 때 거기에 10,000채 들어가요.
많죠.
용적률 500% 했을 때 거기 빨리 열고 상암동에 맨날 오피스 건물 100층짜리 짓는다는 데 있잖아요.
네네.
거기 어차피 안 돼요.
네.
그럼 거기는 근데 아마 주택 수요는 충분해요. 그 용적률 1000% 얘기했으니까 용적률 1000%짜리 짓자고요. 거기서 또 몇천 채 나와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것부터 빨리빨리 해야 돼요. 할 수 있는 것부터. 서울은 이제 앞으로 계속 개발이 돼야 될 땅들을 확보를 해야 되니까 차고지 같은 데 있잖아요.
네.
창동도 있고 수서도 있고 수서 차고지 KTX 수서역에 있는 거 그거 경기도까지 빼자고요.
네네.
빼면 그 땅 완전 노른자위 땅이니까 그런 작업은 사실 좀 리더십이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경기도권에서 반대를 하는데 그것도 아니 너희들한테 인센티브 주고 여기서부터 수서까지 그냥 뚫어주게 할 테니까 같이 하자고 하면 여기도 좋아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러면은 뭐 차고지들도 빨리빨리 지금 좀 리더십 갖고 뭘 해야죠.
이건 교수님의 말씀처럼 좀 진행이 되면 뭔가 공급 부족 어떤 신호도 좀 제대로 조금 줄 수가 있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드네요.
네.
이제 2024년이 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거든요. 앞으로 우리 부동산 시장에 좀 미칠 어떤 대외적인 부분 혹은 대내적인 부분, 변수는 좀 뭐가 있을까요?
우선은 경기가 안 좋는데 근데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경기와 상관없이 부동산 시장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이 좀 제가 염려스럽고요. 왜냐하면은 수요 측면에서 기준금리가 떨어지면서 유동성이 좀 공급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급 측면에서 그 물량이 없다는 거는 지금 모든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는 관점이기 때문에 이거는 경기와 상관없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그거에 더해서 이제 미국에서 이제 트럼프 정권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금융 정책을 펼칠 것인가, 이제 그것과 맞물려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미국이 생각보다 빨리 기준금리를 급하게 내린다고 하면은 우리도 빨리 급하게 내릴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안 그러면은 이제 환율 폭등하면서 그 우리나라 자금도 미국으로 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환율이 또 폭등해 버리면은 우리나라는 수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또 인플레이션이 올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내적으로 지금 생각할 거리가 좀 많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독립적인 위치가 아니고 모든 것들이 지금 종속적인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해서 금융당국자에서 좀 체크할 때라고 봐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예.
네. 지금 여전히 시장은 좀 혼란스러운데요. 여전히 또 내 집 마련을 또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집 마련을 좀 생각 중이신 저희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좀 말씀, 조언 이렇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몇 년 전에 폭락 얘기하고 지금은 이제 슈퍼 사이클 얘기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그거는 마켓에 대한 제 나름의 어떤 분석인 것이고, 그걸 떠나서 부동산은 사이클이기 때문에 부동산은 소유하고 있는 생각을 항상 갖는 게 맞아요. 예, 소유하고 있는 항상 맞고, 전세 가격의 어떤 흐름을 봤을 때 이게 놀라운 게 서울 같은 경우에 전세 가격이 크게 떨어진 적이 많지가 않아요. 2022년을 제외하고 거의 없어요. 인플레이션보다 항상 높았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매매를 항상 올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주택이 있어야지 본인이 나중에 자영업을 하더라도 파이낸싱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자기 자산이 있어야지. 그 관점에서 부동산이 역할을 해요. 다만 부동산이란 거는 이제 위험 자산이기 때문에 자신의 현재 소득하고 미래 소득이 안정적으로 나타나느냐, 그거를 좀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생애 주기를 봐야겠죠. 그리고 이제 이 슈퍼 사이클 제가 봤을 때는 진입을 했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이 맞다고 하면은 마켓에 들어가는 거를 이제 고민을 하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서울 시장에서 우리가 하위 시장 같은 것들도 분석을 잘 하셔서 지금은 학군의 수요가 아니고 직주 근접이 더 너무나 중요한 그 마켓에서의 굉장히 큰 그 요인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오피스 업무지구가 어디 있는지를 잘 보시고 본인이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의 김경민 교수님을 모시고요. 현재 부동산 시장 진단에서부터 다양한 인사이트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지식이 되고 돈이 되는 부동산 클래스는 다음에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